수비 위치를. 그러면 로테이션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수비수 로테이션 할 건데, 수비수는 내가 여기다 콘 깔아놨거든? 얘가 원톱이라 생각하고 2대1을 주고받고 시작할 거야. 그렇지? 만약에 우리가 공격을 이쪽으로 가져간다. 그러면 무조건 이 사람이 공을 갖고 시작하는데 한번 갔다가 와서 드리블해서 갈 거야.
받고
오케이? 이 개념은 뭐냐면 여기서부터 2대1에서 고정시키는 개념으로 가는 거야.
음.
자, 공 가지고 있어. 이 사람 수비하러 오지. 그때 주란 말이야. 우리가 가서 고정하는 것도 있지만 다가오게 해서 고정시키는 방법도 있어. 오케이? 그래서 머릿속으로 가서 가정해야 돼. 우리는 지금 수비수가 없기 때문에. 자, 패스 갔다가 가지고 있다가 오면 주면 이 사람이 뭐야? 드리블 해야 돼. 드리블. 어디로? 이 콘으로. 오케이? 앞에 쓰리톱이야. 쓰리톱. 앞에 아니지. 윙이지. 윙. 윙. 공미. 톱. 여기 드리블 하지. 드리블하면 우리 처음에 뭐 했어? 나와서 하는 거 했지. 여기 있는 미드필더 두 명은 얘가 여기로 드리블 할 때 나와서 받는 거야. 오케이? 받는데 봐봐. 저쪽 맨 끝에 있는 콘이 윙백이야. 그러면 내가 무섭다고 이렇게 멀리 나와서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 우리 팀 윙백 자리를 뺏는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처음 연습했던데 거리를 왜 뒀냐면 내가 적절하게 나와서 받아야지 이 라인을 절반 쪼개서 미드필더랑 윙백이 둘 다 쓸 수 있다고. 여기서 미드필더가 얘가 드리블해서 오는데 멀리 가서 받아버리면 윙백과 겹쳐. 오케이?
넷,
적절하게 나와서 받고 돌아서 윙백한테 또 가는 거야. 고정하고 또 고정하고. 그러니까 우리 윙백 보통 여기 있잖아. 여기 있다가 눈으로 보는 거야. 고정해서 오는구나. 아, 미드필더 받는구나. 그때부터 뛰어야지. 받고 윙백한테 갈 때 우리 윙백은 오프사이드를 보면서 가는 거야. 고정하고 주고 컨트롤 포워드 가서 크로스 올리면 마무리. 오케이?
넷.
자, 공격수들. 자, 공격수들 10번하고 두 번 이렇게 두 명 이렇게 배치를 할 거야. 로테이션 할 건데, 자, 이 공격수 역할. 우리 저번에 어떻게 했어? 저번에는 전환돼서 나오니까 공격수가 벌려받았지. 벌려받았는데 그래서 윙백이 안으로 들어갔잖아. 언더를 파거나 오버를 파거나. 자, 지금은 빌드업 상황이니까 이 공격수는 여기 있다가 어떻게 해야겠어? 윙백이 가니까 벌리면 안 된단 말이야. 어떻게 하냐면 센터백 뒤로 돌아가야 돼. 돌아가면 뭐가 좋냐면 어차피 얘는 얘한테 고정되지. 센터백이 얘가 갔을 때 수비하는 걸 못하게 나를 따라오게끔 센터백 앞으로 돌아서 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지 센터백이 나를 의식하고 안으로 좁혀. 그래야지 윙백이 공 받았을 때 공격이 넘단 말이야. 오케이? 로테이션 불러줄게.